관절은 몸의 움직임을 담당하는 중요한 부위로 삼십 대 이후부터 서서히 퇴화하기 시작합니다. 대한민국 육십오 세 이상 인구의 칠십 퍼센트가 관절 통증을 호소하며 무릎과 허리 관절이 가장 취약합니다. 매일 십 분씩 관절 친화적인 운동을 실천하면 관절 연골 강화와 유연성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미국 관절염 재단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스트레칭은 관절염 발병 위험을 사십 퍼센트 감소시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는 작은 습관이 노후 건강을 결정합니다. 관절 운동은 반드시 상체부터 하체까지 순차적으로 진행해야 합니다. 먼저 목과 어깨를 천천히 돌리는 이 분 스트레칭으로 시작해 주세요. 이어서 무릎 관절 강화를 위한 의자 스쿼트 십 회 이 세트를 수행할 때는 허리가 구부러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일본 교토대학 연구팀은 이 동작이 슬개골 주변 근육을 삼십오 퍼센트 강화한다는 사실을 입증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발목원 운동으로 마무리하면 하체 혈액순환이 개선됩니다. 모든 동작은 호흡을 멈추지 않는 것이 핵심입니다. 운동 후 체크리스트에 스티커를 붙이는 작은 성취감이 습관 형성의 열쇠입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에 의하면 이십일 일간 꾸준히 반복할 경우 운동 루틴이 뇌에 각인됩니다. 마지막으로 반신욕이나 족욕으로 근육을 이완시켜주면 통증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대한가정의학회는 운동 후 이백 밀리리터의 물 섭취를 권장하며 이는 관절 윤활액 생성에 도움을 줍니다. 내일도 같은 시간에 만나자는 다짐으로 마무리하며 장기적 관절 관리를 위한 첫걸음을 떼어보세요.